네, 언더나인틴 파이널 콘서트에 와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저희 한 명씩 인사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찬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박시영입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름달 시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언더나인틴 전문 MC 정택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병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콩나물 프린스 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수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린 왕자 이상민입니다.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글미 큐티 섹시 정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속상한 남자 김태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력이 엄청 많은 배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름 섹시 유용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강아지 이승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현준입니다. Hi, hello.
안녕하세요. 홍보팀 시크하고 귀여운 이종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토끼 박성원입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막내 이예찬입니다.
네, 언더나인틴이 끝난 지 이제 2주가 됐는데 뭔가 굉장히 오랜만에 만난 것 같네요. 저희는 여러분들 진짜 진심으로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중력을 무시해 yeah. 지금이 우주까지 점핑해 yeah. 친구들은 뭘 고민해
함께라서 꿈꿀 수 있는 모든 것.
늘 빚어내 Love you so mad, love you so mad. 널 지워내 이제야 해. Love you so bad, love you so bad.
아, 좋아요.
예찬군, 언더나인틴을 하면서 가장 반듯한 모범생 이미지잖아요, 예찬군이. 살면서 해본 최고의 일탈.
아, 최고의 일탈이요? 재밌겠다 이거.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지금 저희 어머니가 듣고 계시는데.
어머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해해 주세요.
네, 어머니 제가 중학교 때 학원을 되게 많이 다녔었어요.
콘서트니까요.
그런데 친구들이랑 이제 너무너무 놀고 싶어가지고 학원 끝나고 보충 수업이 있다고 하고 같이 PC방을 갔었어요.
그게 일탈이라고요?
그게 일탈이죠?
최고의 일탈이. 진성 씨는 일탈, 최고 일탈 있나요, 그러면?
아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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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현이 날아올라.
You were the reason I'm losing my sleep. Please come back now.
There goes my mind racing, and you are the reasons that I'm still breathing. I'm hopeless now.
I climb every mountain, swim every ocean, just to be with you and fix my broken. Oh, 'cause I need you to see that you were the reason.
There goes my hand shaking, and you are the reason my heart keeps bleeding. I need you now.
If I could turn back the clock, I'd make sure the light to feel in the dark. I spend every hour of every day keeping you safe. I climb every mountain and swim every ocean, just to be with you and fix what I broken. Oh, 'cause I need you to see that you are the reason.
일탈이었어요.
Climb every mountain, swim every ocean, just to be with you and fix what I broken. 'Cause I need you to see that you are the reason.
저희 보컬 유닛 곡을 선곡을 제가 했어요.
박수. 이거 진짜 박수.
네.
그냥 좋았어요.
뭔가 팝송이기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안 해본 노래 스타일이기 때문에 되게 많이 걱정이 됐는데 여러분이 되게 반응을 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 노래 제목은 칼럼 스캇의 You Are The Reason이라는 노래고요. 가사가 여러분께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기 때문에 네, 한 번씩 꼭 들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들어보겠습니다.
아, 좋은 노래입니다, 진짜.
아, 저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는 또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고 앞으로 더 열심히 달려나가겠습니다. 여기서 끝나기 아쉬우니까 저희 사진 하나 찍을까요?
사진 한번
그러면 이렇게 셀카로
어떻게 하는 건지 아시죠, 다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앉을까? 우리가 앉을까? 앉아. 앉아.
우리가 이쪽을 봐야지, 우리가.
여기 이렇게 찍어야 돼.
나오실라나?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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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오케이, 다운.
You pro?
너 안 보여, 이 친구.
다 보여요?
지금.
아, 어떡하죠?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다 못 들어가요.
죄송해요.
다 같이 포즈 해주세요.
예쁜 포즈. 이쁜 포즈.
반대로 보내낼 수 있어 달렸어. 미래를 그릴 거야 because we are young. 경험이 없어 그래 어렸어. 정해진 길로 가래 어렸어. 어른 말 들어야 해 어렸어. 아직 부족하고 No no 못다한 이야기가 많아. 그만큼 보여주었던 게 많아. 앞으로 우리 뒤를 지켜봐줘. 느껴봐 진실된 우리들의 모습을. 믿어봐 우린 될 거야. 생각했던 거와 반대일 거야. 정답은 딱 없는 거니까 우리만의 방식대로 할래. We are yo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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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ng. Let's make a fire. We are yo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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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ng. 우리 지켜봐줘. Yeah, yeah. We are young. We are young. We are young. 이제부터 시작해. 난 벌써 시대도 내가 어렸어. 우린 아직도 어릴만 남아 어렸어. 생각한 대로 뭐든 할 수 있어. 달려서 미래를 그릴 거야. Because we are young. We are young. 어리니까 할 수 있어. We are young. 미래를 그릴 거야. Because we are young. 미래를 그릴 거야. Because we are young.